네, 안녕하세요. 이상무입니다. 예, 요새 제가 식당을 많이 다니죠. 예. 근데 오늘 지금 이제 일이 끝나고 형이랑 이제 또 밤늦게까지 일해야 될 것 같아서 한번 통닭을 시켜 먹어보려고 또 카메라를 들었습니다. 그래서 같이 다니는 그 형 중에서 엉클조 형님이 비즈니스를 또 하잖아요. 노래방. 그 자기네 식당 통닭이 그렇게 맛있대요. 그래서 직접 한번 주문해서 먹어보겠습니다. 어, 전화번호가 여기 내가 적어놨는데 육칠팔 육구일 이오사팔. 네, 통화해 보겠습니다.
아싸텍입니다.
네, 여보세요?
네.
네, 안녕하세요. 저 to go 오더 좀 하려고 하는데요.
네.
그 통닭 있죠?
네.
예, 통닭 한 마리만 좀 오더할게요.
뭐 프라이드로 아니면 양념으로요?
어, 어떤 게 맛있어요?
<laughs> 둘 다 괜찮아요.
아, 뭐 잘 나가는 거 있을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아니요. 비슷하게 다 취향 따라 틀리니까 잘 나가지는 않아요. 그냥 뭐 프라이드 먹는 사람도 있고 양념 먹는, 아니면 소스를 제가 싸- 따로 조금, 조금 드릴게요.
예, 알겠습니다.
양념 프라이드 시키면.
예, 많이, 예, 많이 좀 주세요.
예.
예. 손님한테 상냥하네. 오케이. <laughs> 그러면 to go하러 가겠습니다. <laughs> 네, 도착했습니다. 여기가 우리 엉클조 형님의 비즈니스입니다. 아싸텍 노래방. 가서 한번 통닭 피우러 가보겠습니다.
뭐야 이게?
안녕하세요.
아니야, 안 합니다.
<laughs> 통닭 피고 왔어요.
통닭? 아, 네가 통닭 시켰어?
네. 오늘은 손님입니다, 손님.
야, 씨, 야, 찍지 마, 찍지 마.
<laughs> 아, 맥주도 공짜?
이 갑자기 왜, 왜 들이대 이거를?
어, 아유.
네, 이게
여기가 우리 엉클조 형님의 일터입니다.
뭐 하는데? <laughs>
오, 단촐하게 이렇게 술 먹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. 아, 여기서 신나게 편집을 한답니다, 형님이. 틈틈이. 이게 내 건가? 아, 역시 노래방이 깔끔하게 돼 있네요. 어우, 애보 커요, 노래방이. 이 보세요, 이거. 자나깨나 집사랑입니다, 집사랑. 랭글러. 아, 요새 뭐 업그레이드 한다고 정신없어요. 어. 이제 저 가볼게요.
야, 이거 찍지 말라고. <laughs> 꺼져, 꺼져, 꺼져. 왜 아까 들어오는데 막 이러고. 삐.
네.
빠이빠이.
네. 갈게요, 갈게요. 잘 먹게요. 드디어 투고를 해왔습니다. 근데 알고 보니까 통닭이 유명한 게 아니고 간장치킨이 유명하대요. 그래가지고 또 친절히 우리 형님이 바꿔줬습니다. 그래서 치킨 언박싱을 해볼게요. <laughs> 아싸텍 노래방의 치킨 언박싱, 간장치킨. 아, 젓가락 두 개, 휴지 하나. 좀 더 써라 형, 휴지. 이거 뭐고? 그 다음에 오, 치킨, 단무지. 어? 콜라도 들어있네요. 날아서 주는 건지 원래 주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, 아, 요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가까이서 한번 찍어 볼게요. 무, 그 다음에 치킨. 오, 띠로리. 이게 두 가지 맛이 있대. 그 두 가지가 매운 거랑 뭐 하여튼 보통 간장치킨 그거라고 하는데, 일단 한번 먹어보, 먹어보겠습니다. 어우, 비주얼은 좋네. 뭐야? 어, 맛있네. 오, 진짜 맛있다. 먹어. 이게 쫀득쫀득한 것 같기도 하고, 아까 그거 잠깐 있었는데 이렇게 치킨 많이 투고 해가더라고요, 거기서. 그리고 요건 다른 거. 이게 그냥 레귤러인가? 오, 맛있다. 아까 몇 시에 갔지? 여덟 시에 갔나? 근데 지금 시간이 벌써 이제 열한 시 다 돼가요. 한 세 시간 동안 오프로드 얘기 좀 떠들다가 왔어요. 근데 음, 맛있다.
음, 맛있다.
어때? 좀 쫀득쫀득하지?
음, 음.
괜찮다.
야, 근데 이 밤에 이렇게 먹어야 돼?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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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앞으로 치킨은 여기서 먹는 걸로. 나는. 맛있다.
음, 진짜 괜찮다.
근데, 근데, 근데 괜찮다.
음,
여러분 그거 아시죠? 여기 아싸텍 노래방. 거기 둘루스에 뉴코아 플라자지?
음,
응. 그 일 층 제일 끝에 있어요. 맛 백 퍼센트 진짜 개런티한다. 맛있다.
음,
앞으로 뭐 사다 줄까요? 그러면 <laughs> 이거 사달라 그러겠다. 막 괜찮다 진짜.
음. 야, 노래방에서 이렇게 맛있게 해도 되는 거야?
응.
아, 인정, 인정. 아, 진짜 맛있다.
쫀득쫀득해.
어, 쫀득쫀득하고. 오. 야, 근데 하나만 사왔어. 다 먹었어, 다 먹었어.
토마토, 토마토.
투마로? 진짜?
응.
오케이. 어, 맛있다. 진짜 맛있었다.
근데 와 진짜 강추입니다. 강추. 여기 아틀란타에 사시면은 한번 꼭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
여지껏 먹었던 데하고는 틀린 것 같아.
예. 어.
스타일이 틀려서 못 먹어봤던 스타일이야.
잘 모르지만 한국 스타일인 것 같아.
음, 그런가?
음. 아무튼 여러분들도 진짜 뭐 저녁에 약간 좀 배고프고 하면 어차피 영업이 한 두 시까지 하잖아, 노래방이.
진짜?
음, 뭐 마지막 주문이 언제까지인지 모르겠는데 한번 꼭 드셔보세요. 나중에 내가 또 기회 되면은 쿠폰 한번 받아가지고 한번 또 쏘겠습니다. 일단은 오늘은 백 퍼센트 만족.
만족.
예. 우리 엉클조 형님의 간장치킨 한번 드셔보세요.
어, 맛있었어.
예.
정리해야지.
네.
어.
다음에 또 더 맛있는 데 한번 또 찾아가 볼게요.